와이엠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만 삼천팔백 원이고요. 비중은 십오 퍼센트. 대응 전략 부탁드립니다. 라고, 어, 질문 주셨네요. 자, 와이엠티 만 삼천팔백 원. 그러면, 어, 이 종목은 꽤 오래된 종목이군요. 최근에 주가가 한번 좀 올라오긴 했었는데 그 가격 밑에, 어, 현재 이제 있으니까요. 어, 일단 지금 제가 볼 때는 와이엠티는 애초에 매수 자체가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지금 와이엠티가 오늘, 오늘만 해도 거래량을 잠깐 보겠습니다. 거래 대금을 본다면, 어, 한 이억 정도가 되죠. 만, 십만, 백만, 천만 원. 그죠? 이억 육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자체도 우리가 보면, 어, 거래량은 이제 이만 삼천 주 정도가 되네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이공이공, 네, 이공이공. 아, 하루에 한 번 제가 상담할 때마다 한 번씩 이걸 하는 것 같아요. 방송할 때, 방송 출연할 때마다. 앞에 이십, 앞에 이십은 뭐예요? 거래량을 의미하고요. 뒤에 이십은 거래 대금을 의미합니다. 그죠? 그래서 거래량 이십만 주, 어, 이상, 거래대금 이십억 이상 되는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 와이엠티는 당시에도 이게 해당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매수가, 어, 매수하면 좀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거는 이렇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부족한 종목은, 어, 단기 한번 탁 올라갔다 빠지거나 이런 변동성이 좀 큰 기업이라 이거는 그냥 보고서 매도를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 삼천 원 정도의 목표 매도가, 매도를 좀 걸어두시고 반등 시에 좀 탈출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전략을 세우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와이엠티는 지금 보면 이제 최근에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뭐 좋다라고 해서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요. 그것도 종목들마다 어느 정도 거래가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 봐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특, 특별하게 뭔가 거래가 막 들어올 만한 그런 이제 상황이 놓여 있지는 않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와이엠티는 이거는 지금 만약에 이제 뭐 반도체 관련주들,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들 많이 떨어졌는데 어떤 종목 볼까? 어, 와이엠티 지금 저점에 있네? 이거 사볼까? 어, 이렇게 매수하지 마시고요. 시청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 종목 말고는 좀 다른 종목 있죠. 거래가 어느 정도 서 있는 종목들 쪽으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이엠티는 만 삼천 원이에요.